안녕하십니까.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 이희문성형외과 TV는 아주 많은 사례들을 바탕으로 성형수술에 관한, 눈성형수술에 관한 모든 것을 아주 심도 있고 재밌게 설명드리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 촬영을 1500편 이상 했는데 아무리 봐도 저처럼 독특하고 다양한 사례를 바탕으로 설명하시는 분들이 없어서 우리 이희문성형외과 TV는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고 있지만 눈 성형에 관한 한 하나의 장르로서 자리 잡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쌍꺼풀 재수술 받고 눈의 모양이 전과 다르다, 자신의 고유한 인상을 잃어버렸다고 해서 저를 찾아오신 분입니다. 젊은 분이니까 도대체 뭐가 어떻게 잃어버린 건지 여쭤봤는데 그전 사진에 비해서 좀 인상이 바뀐 건 맞습니다. 그 원인을 파악해보면 항상 눈 앞쪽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눈 앞쪽이 기울면서 절개선 밑부분이 밀려났습니다. 그러면서 눈동자를 가리고 눈 앞쪽이 약간 아웃라인으로 빠졌는데요. 그전 눈보다 수술한 다음에 눈이 더 작아진다면 본인이 만족을 못하는 건 당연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둥근 눈 인폴드로 교정하느냐가 이 수술의 핵심인데요. 수술한 다음에 보면 아직 붓기가 빠지지 않아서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있지만 인폴드 둥근 눈매로 교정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시작하면 인폴드 또는 인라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수술 전에는 분명히 아웃라인, 아웃폴드로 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둥근 눈으로 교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지나고 나면 그냥 한국적인 보통의 평범한 분들이 원하는 인폴드 얇은 쌍꺼풀 둥근 눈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번 아웃라인으로 빠지면 이걸 인라인으로 교정하려면 노하우가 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코하고 눈 앞쪽에 이 부분은 여유분의 피부가 없고 유격이 없습니다. 유격이라는 건 흔들었을 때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절개선을 안쪽으로 이렇게 만들면 두 줄이 갑니다. 그걸 극복하는 것이 관건인데요. 저는 이제 그런 수술을 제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아웃라인 기운 눈이 된 경우에 과연 인라인 둥근 눈으로 교정이 가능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